이런 화분에다가 심는 것을 용설이가 한번 여러분들께 설명을 해 드리고요. 예, 깔끔하게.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용설입니다. 네, 얼마 전에 세트 구성을 용설이가 판매를 했죠. 예, 아주 인기가 아주 좋았답니다. 그래서 오늘 또 용설이가 그 세트 구성 두 번째, 예, 세트 구성 2를 예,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하려고 합니다. 예, 10월 중순에 올렸던 세트 구성은 바로 예, 여기 요게 있었죠. 요건 왕관, 예, 10월 17일 날 예, 왕관을 예, 심었던 세트 구성이죠. 요렇게 용설이가 해서 54,000원에 예, 세트로 이렇게 한 세트. 자, 초보자를 위해서 그냥 깔끔하게 배양토 흙까지 마사까지 요 포인트 돌까지 전부 다 한 번에 54,000원에 나갈 수 있도록 구성을 해놨죠. 그리고 예, 요거는 9월 15일 날 데빌스 푸드라고 예, 용설이가 심는 영상을 올린 게 있었죠. 예, 9월 15일 날 올린 건데 이렇게 아주 풍성하고 이쁘게 자리를 잘 잡았답니다. 자, 그리고 예, 용설이표 또 심는 거 요렇게, 요거는 이제 포인트를 청룡석으로 둔 거죠. 예, 요렇게 아기자기한 소품까지. 예. <laughs> 자, 그리고 오늘 소개할 것은 요렇게 요런 화분이죠. 예, 화분이 아주 모양이 아주 예, 이쁘고 독특합니다. 그래서 주변에 이끼를 둘리고 이렇게 깔끔하게 심을 수 있도록 용설이가 한번 컨셉을 잡아봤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마찬가지로 54,000원에 예, 택배 발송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도 요런 화분에다가 심는 것을 용설이가 한번 여러분들께 설명을 해 드리고요. 예, 깔끔하게 여러분들 먼저 영상에도 말씀드렸지만은 뭐 마사 사고 상토 사고 이끼 따로 사고 뭐 돌 포인트 돌 따로 사고 뭐 그렇게 하실 필요가 없어요. 이제는 그냥 용설이가 드리는 대로 그대로 놓고 만드시면은 용설이와 똑같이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여기다 심어볼 바위솔은 웰리엄으로 선택을 해 보겠습니다. 요거죠? 웰리엄. 이쁘죠? 요 아이로 오늘 선택을 해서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걸 택배로 받아보시고 여러분들 똑같이 따라하고 싶은 분들은 유튜브 검색에 용설 바위솔 심기 2, 용설 바위솔 심기 2라고 쓰면은 두 번째 게 나오는 거고, 용설 바위솔 심기 1 이렇게 치면은 첫 번째 게 나올 겁니다. 그리고 그걸 보고 천천히 따라 하셔도 될 것 같죠? 자, 그럼 지금부터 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깔망은, 용설이가 깔망은 예, 그냥 여기다 넣어 드리니까요. 깔망을 요 구멍을 막아 주시면 될 거고요. 예, 화분은 요 앞에 있고 뒤에가 있으니까 온폭 들어간 쪽을 앞쪽으로 할게요. 자, 용설이가 보내준 배합토예요. 예, 용설이가 요 바위솔 심기 딱 좋게 배합해 놓은 거예요. 배수가 잘 되도록 해놓고 여름에 무르지 않게 잘 해놓은 거니까 이 이상 거름을 주거나 더 하지 마세요. 거름이 많으면 아이들이 빨리 썩고 물러 죽을 수 있습니다. 예, 자, 요걸 그대로 쏟으시면 돼요. 예, 그대로 뭐 깔끔하죠? 따로 배합할 필요가 없습니다. 예, 자, 양은 좀 넉넉하게 드리고 있으니까요. 예, 자, 요렇게 해서 그대로 쏟으세요. 자, 요렇게. 와, 쏟고서도 또 반이 남았네. 이렇게. 이야. 자, 이렇게 소복이 쏟았죠. 아유, 비행기가 어딜 가는 거야? 아유, 내가 오늘 오지 말라 그랬는데 저렇게 비행기를 타고 오네. 아유, 잠시만요.
Yong Seol TV.
이렇게 쏟았죠. 쏟았으면 손으로 이렇게 하지 마시고 이렇게 온폭 들어간 자리를 그냥 놔두세요. 이렇게 놔두시고 용설이가 보내준 요 산마사, 용설이가 보내준 산마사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예, 주변으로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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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어주세요. 네, 요 산마사는 용설이네 농원에 오시는 분들한테는 무료로 또, 예, 무료로 용설이가 드리고 있어요. 네, 어떤 분들 무료로 드린다니까, 예, 뭐 장비를 가져와서 퍼가려고 하시는 분들이 계셔요. <laughs> 아마 농담으로 그러신 거겠죠. 자, 요렇게 해서 요 정도 이렇게 올려주시면 됩니다. 예, 물을 보면 살짝 내려가기 때문에 조금 도톰하게 올리시면 돼요. 예, 이렇게 올리시고 요 위에, 예, 요 위에 자, 이끼를 얹어줍니다. 이끼를 요렇게 화분에 요 화분 모서리 쪽으로 해서 약간 기울기가 있도록 하세요. 뭐 기후에 맞게 똑바로 해도 상관없지만 좀 더 모습이 이쁘게 나오려면은 약간 기울어지는 게 좋을 듯 해서요. 자, 화분의 이런 모서리 부분 안쪽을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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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듬어서, 예, 꼭꼭 요렇게 눌러 주시면 돼요.
자, 요렇게 됐으면요. 자, 이 상태에서 포인트 돌 있죠. 포인트 돌 드린 거로, 예, 이렇게 한쪽에다가 몰아볼게요. 자, 어디가 이쁜가 이쁜 쪽을 해서, 자, 저는 요렇게 한번, 예, 놔보도록 할게요. 자, 저는 돌을 요렇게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요렇게 놓고, 자, 그 다음에 요거 드릴 거예요. 요거 세척 마사인데요. 예, 화장토라고 합니다. 예, 맨 위에다 올리는 거를 화장토라고 지칭을 해요. 여자분들 얼굴에 화장하는 것처럼, 얘네들도 이렇게 화장을 하는 것처럼 이렇게 세척 마사를 위에다 뿌려줍니다. 이렇게요. 자, 충분히 올려줘도 상관은 없어요. 예, 마사가 많이 있으니까, 예, 충분히 올려줘도 됩니다. 자, 이렇게 하고도 이렇게 남죠. 예, 양은 충분히 드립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바위솔을 심어야 되겠죠. 길라움스를 털어볼게요. 아이스크림 짜듯이 쭉 눌러서, 예, 이렇게 핀셋으로 쭉 잡아 빼면 이렇게 올라오죠. 예, 요 아이를 요렇게 핀셋으로 아래로 이렇게 훑어 내려주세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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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빗으로 빗듯이 훑어 내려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자, 요 정도만 털어도 되고, 조금 더 털어도 상관은 없어요. 요즘 가을철에는, 예, 뿌리를 많이 털어도 상관없고 요 하엽을 이렇게 정리해줘도, 예, 괜찮습니다. 예, 요거는 이제 기후에 따라서 어떤 분들은 이제 정리 안 하고 하기도 하는데 기후에 따라서 심으시면 될 것 같고요. 요거 포토째 그냥 뽑아서 심으시면 안 됩니다. 예, 포토째 그냥 뽑아 심으면은, 예, 분명, 예, 봄이 되고 여름이 되면은 그 안에 세균이나 아니면 벌레가 많이 살 수가 있으니까 될 수 있으면 뿌리를 털고 심는 게 좋아요. 예. 대신에 뿌리에 상처가 좀 없도록 하는 게 좋겠다 이거죠. 자, 바위솔을 다 털으셨으면 이제 심어야 되겠죠. 심을 자리를 보시고 이렇게 살살, 예, 마사를 살살 밀어내 주세요. 조금만. 그리고 뿌리를 잡아서 그 안에, 예, 깊숙이 깊숙이 밀어 넣어 주시면 됩니다. 자, 잘 따라 하시는 거죠? 예, 요거 요렇게 주문하셔 가지고 그대로 심으시면은, 예, 깔끔하게 바위솔을 또 심을 수가 있습니다. 예, 이렇게. 자, 여기다가도 하나 또 심고, 자, 머리가 흔들리지 않도록 이렇게 꼭꼭 눌러주는 센스가 필요하겠죠. 예, 요렇게 콕콕콕콕. 자, 어때요? 요렇게 심었어요. 예, 깔끔하죠? <laughs> 아주 이쁘고 깔끔하게, 예, 이렇게 심었습니다. 예, 이렇게 심고도 이 정도면은 작품 하나 더, 예, 바위솔 하나 더 만들 수 있는 양이 남은 거죠. 예, 아주 뭐, 예, 푸짐하게 나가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심은 아이는요, 야, 요거 보세요. 이끼도 이렇게 남았어요. <laughs> 많이 남았네. 예. 자, 요렇게 해서 심은 아이는, 예, 바로 물을 줘도 됩니다. 물 바로 주세요. 요렇게 바로 주셔서 이렇게 보세요. 이게 물 흘러내리는 거. 예. 이렇게 배수가 잘 되도록, 예, 심으면 돼요. 길라움스죠? 예, 길라움스. 요렇게 하얀색 조약돌에 <laughs> 네임펜으로 이렇게 쓰면 돼요. 아, 그러면 잘 안 지워지더라고요. 네, 길라움스 세트. 네.
Yong Seol TV.
자, 이렇게 해서, 예, 바위솔 세트가 또 하나 늘었습니다. 자, 이것 보세요. 요렇게 이쁘게 만들어 가지고 하나하나 늘려가는 재미, 괜찮지 않을까요? 예, 요거 보세요. 요거. 자, 바위솔 세트 2예요. 두 번째 세트입니다. 두 번째 세트 54,000원. 네. <laughs> 자, 바위솔은 선택이 가능합니다. 예, 길라움스 또는 왕관, 예, 뭐 부엉이도 있고요. 예, 로즈 봉황도 있죠. 로즈 봉황. 요렇게. 요 뒤에 건, 예, 데빌스 푸드예요. 자, 바위솔은 얼마든지 선택이 가능합니다. 자, 원하는 바위솔로 교체도 가능하고, 가격은, 예, 각기 다른 바위솔이 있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 배송을 해 드리도록 하는 걸로 하죠. 자, 그리고 용설이네는 경기도 안성에 있습니다. 예, 안성에 오시면 이렇게 독특한 작품도 구경할 수 있고요. 예, 직접 방문하셔서 다양한 작품도 감상하시고 또 용설이와 또 바위솔에 대해서 정담도 나누시고, 예, 그러면 좋지 않겠습니까?